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어, 또 중고 위탁 매물이 나왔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식 버그만 백이십오 에이비에스입니다. 어, 이 차량도 네, 차량 상태는 키로수도 작고 뭐 소모품 마모도도 되게, 어, 낮게 탔던 차량인데요. 키로수 한번 볼게요. 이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어, 차량은 네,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어, 전부 다 이 세차를 마쳤습니다. 세차를 하고 나니까 네, 진짜 깨끗한데 차주분이, 어, 좌측으로 살짝 넘어졌어요. 넘어져 가지고 지금은 페인트를, 어, 넘어진 부분을 페인트를 콕콕콕 칠해놨는데, 어, 가까이서 보면 표는 하겠지만, 어, 이런 부분들이 영 찝찝하시면 네, 새, 신품으로 교환하셔도 됩니다. 자, 이쪽에 키스가 나 있는 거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어, 전반적으로 타이어 마모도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는, 예, 브레이크는 앞 브레이크는, 네, 앞 브레이크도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뒷라이닝도, 네, 뒷라이닝도 많이 남아 있어요. 한 팔십오 퍼센트. 예. 타이어는 뒷바퀴가 홈이 좀 많이 이렇게 깊은 타이어 같은데 뒷바퀴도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네, 남아 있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요, 저희 카페 쪽에 보시면 카페에 연동해 놨으니까, 예, 상세하게 내용을 작성해 놨습니다. 거기서 보시고 만약에 구매를 원하시면, 네, 카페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어, 신차 같은 중고차, 네, 하지만 요 콩콩콩, 예, 흠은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버그만 백이십오 화이트, 네, 요거, 어, 살려고 기다리고 계셨던 분, 특히 깨끗한 중고, 뭐 요런 상처, 이 상처만 없으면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하지만 요 상처난 대신에 금액, 어, 중고차 금액을 조금 더 많이 할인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옵션은요, 어, 요 스크린, 보조 스크린이죠. 그 다음에 랩 마운트, 그 다음에 요 top box, 네, 요렇게만 돼 있어요. Top box랑 top box bracket, 네. 요게, 네, 전부 답니다. <laughs> 아래 보시고, 네, 보시고 그 카페나 아니면 제가 밑에 카카오 아이디하고 넣어놔 테니까 그쪽으로도, 예, 문자 주시면 되고요. 너무 늦은 시간이 아니시면, 네, 전화로도 가능은 하니까 뭐 전화 문의도 그 상세 페이지에, 카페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구독했니? 알람 설정은? 좋아요는? 댓글은? 괜찮아? 봐주는 게 어디야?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